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채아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어느 부위가 제일 신경 쓰이세요? 뭐 두피? 모발? 저는 바로 여기, 이 턱 라인, <laughs> 특히 이 심부볼이라고 하죠. 아, 여기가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사실 여기가 처지면 정말 나이가 <laughs> 들어 보이고 피부 탄력도 더 떨어져 보이고, 그래서 저는 아, 요즘에 여기가 너무 신경 쓰이는 거예요. 사실 아시잖아요, 여기가 관리하기가 좀 힘들다는 거. 관리하는데 또 시간과 돈도 너무 많이 쓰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소개해드릴 제품이 그 고민을 좀 덜어줬어요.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이 상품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짜잔! 이오에이의 풀쎄라 프로입니다. 짜잔! 요즘 홈케어 디바이스 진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어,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은 지금 피부과에서 제일 핫하다는 HIFU 리프팅 들어보셨죠? 그 HIFU 리프팅 세라를 집에서도 할 수 있게 구현한 기기라고 합니다. 너무 솔깃하지 않으세요? 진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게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진짜 너무 효과가 좋아. 피부과 시술과 동일한 HIFU 기술을 이용한 뷰티 디바이스라고 합니다. HIFU, 하이푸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의미를 하는데요. 어, 피부 속 사 점 오 밀리미터 깊이 근막까지 열점이 조사가 되어서 이 피부 속 콜라겐층이 재생이 되니까, 어, 이 탄력이 차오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또 이 풀쎄라 프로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어, 이렇게 피부가 얇은 눈밑 부위는 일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피부가 제일 두꺼운 볼이나 턱 부위는 삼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등 이렇게 부위별로 맞춤 조사가 가능해서, 어, 사실 피부과에서 일 대일로 관리받는 것과 동일하게 섬세하게 리프팅 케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탄력이 없이 처지는 이유가 이 피부 가장 깊은 탄력 지지층, 근막층이 노화가 돼서, 어, 이렇게 늘어지는 거니까 겉에 보이는 피부까지도 늘어지는 거래요. 그 늘어진 근막층에 열점이 조사되면서 정확하게 콕콕콕 집어서 올려주니까 <laughs> 처진 턱살, 볼살 이런 곳이 리프팅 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단 일 회 사용만으로도 안면 윤곽 각도, 턱 라인 각도, 턱 밑 피부 처짐 개선이 효과가 있다는 그런 임상실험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또 보통 피부과에 가면 어, 그 받는 샷수에 따라서 비용이 다르잖아요. 추가 비용 뭐 이백, 삼백은 기본이고, 어, 사실 그렇지만 많이 받아봐야 한 삼백 샷, 사백 샷 정도밖에 못 받잖아요. 이거는 그런 거에 비하면 사실 한번 사면 평생 집에서 샷수 걱정 없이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사실 이걸 하나 사면 온 가족이 같이 사용할 수 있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가성비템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진짜 뭔가 피부과 기계를 축소해 놓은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립감도 너무 좋고 또 가벼워요. 그래서 집에서 손쉽게 사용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전원 버튼, 파워 버튼을 여기에 길게 한 이 초간 눌러줘요. 그 다음에 케어 선택 화면으로 넘어가면 제가 케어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풀 케어는 이마부터 목까지 전체 관리할 수 있는 모드고, 집중 케어는 주요 고민 부분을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 버튼을 누르면 모드 변경이 가능하고요. 하고 싶은 모드를 선택했다면 여기 밑에 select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시술 모드로 진입을 하고 여기에 보시면 오른쪽에 샵 버튼을 누르면 시작이 돼요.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이는 숫자가 시술 강도예요. 사용하시다가 좀 강하다 혹은 좀 약하다 싶으면 모드 버튼을 눌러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네, 사용 방법 너무 간단하지 않으세요? 화면에도 모드, 샷 수까지 다 세세하게 표시가 되니까 사실 디바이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너무 쉽게 사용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먼저 전용 boosting 젤을 사용 부위에 충분히 발라줄 거예요. 턱 라인에 이렇게 충분히 세팅된 턱 라인으로 턱 라인을 쓸어 올린다는 그런 느낌으로 밀착해서 천천히 움직여줘요. 근데 이게 한 오 초만 해도 리프팅에 도움이 된대요.
그러니까 저는 집에서도 이렇게 샵에 온 것처럼 관리받는 느낌이라 왠지 모르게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통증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 통증보다는 뭔가 좀 더 따뜻한 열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시중에 뷰티 디바이스 진짜 많잖아요. 그런데 근막층까지 초음파가 도달하지 못하는 디바이스는 오히려 이게 피부에 상처를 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풀쎄라 프로는 피부과에서도 사용하는 동일한 초음파 기술이라 피부에 상처 없이 피부 속 근막층까지 쏙쏙 고강도 초음파를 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아니, 이렇게 젤이 튈 정도로 파워가 세요. 네. 아파트나 이런 건물 지을 때도 기초 공사부터 탄탄하게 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피부 탄력도 바닥층부터 우리가 뭔가 이십 대처럼 꽉 채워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채워진 느낌이에요. 어, 저는 오늘 턱을 했지만 뭐 이마, 볼, 눈 밑 지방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고민 부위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부와 탄력은 한번 잃으면 돌아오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매번 피부과 가서 어, 이렇게 뭔가 시간과 노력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저희가 이렇게 바르는 크림에만 의지하기에는 좀 부족하잖아요. 저도 그럴 때 딱 이 제품을 만났는데요. 이 풀쎄라 프로가 그 고민을 저는 싹 날려줬어요. 나이 들면서 처진 신부볼, 이중턱, 땅콩형 얼굴이 고민이시거나 뭔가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 그리고 집에서 피부과처럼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다음에 또 믿고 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